한방 침향단입니다. 뇌혈관 기능 좋고요. 혈액순환, 심혈관 예방에 좋은데 국내 최대 침향 함유가 30%나 들어가 있습니다. 마카 분말, 황금 배합입니다. 침향, 마카, 부재료. 이봉규TV 구독자님들이 한 박스 증정합니다. 1+1입니다. 전화만 하셔도 3일치 무료입니다. 3일치가 무료입니다. 전화만 하세요. 드셔보시고 선택하세요. 네, 유평 시간입니다. 유명한 사람의 글이나 평론을 소개하는데 오늘 유명한 사람은 류근일 선생입니다. 뉴데일리의 류근일 칼럼을 제가 가끔 소개하는데요. 오늘도 강렬합니다. 제목이요. 인요한 혁신이 늘어지면 안 된다. 국힘을 향한 네 가지 권고 이렇게 나왔는데 1. 혁신위 활동은 12월 중순까지. 2. 혁신안 나오면 국힘 현 지도부 총사퇴. 3. 새 지도부 새로운 진로 결의 연초에 천명. 4. 참신한 새 인재 극적 등용. 일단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길게 끌지 마라. 인요한 혁신위원회는 자기들의 역할 한계가 어디까지인지를 분명히 알고서 활동해야 한다. 혁신위 소임은 예수역 아닌 세례 요한역이다. 세례 요한은 예수가 등장하기 직전 반짝 나타났다가 금방 사라졌다. 예비 게임이 본 게임을 지체시켜서는 안 되는 까닭이다. 이준석, 유승민 뻥튀기 그만하면 됐다. 인요한의 노고와 충정은 알만하다. 그러나 물어보자. 도대체 왜 무슨 이유로 이준석, 유승민에게 그토록 연연해 부산까지 쫓아가 문전박대를 당했는가? 그들만 그렇게 소중한가? 극좌와 피 터지게 맞붙어 싸우는 사람들은 안중에도 없나? 서해 전몰 영웅들 묘소엔 갈 생각조차 없나? 영남 다선 의원들과 친윤 의원들에게 험지 출마를 권유한 것은 있을 수는 있다. 그러나 괜스레 평지풍파만 일으키는 방식은 피해야 한다. 역효과를 낼 수 있으니 빨리 진짜 혁신안에 집중하라. 혁신 이슈 얼마든지 제기하라. 그러나 빨리 다른 이슈로 넘어가라. 국회의원 축소, 비례대표 폐지, 의원권 폐지, 전자개표 퇴출, 수개표 도입 등 진짜 혁신안들이 산처럼 쌓여 내부 총질꾼들에게만 그렇게 잠겨 있어서야 혁신 어제 다 할 참인가? 윤석열 대통령 국민의힘 자유진영에 당장 절실한 것은 하루라도 속히 국민의힘 지휘부에 매력적이고 전투적인 새 얼굴들을 갖다 꽂는 일이다. 비대위 체제로든 무엇으로든 윤석열 1년 반 탓 아닌 문재인 5년 탓. 이번 주 초입 윤석열 지지율은 급반등했다. 그 이전 윤석열 지지율이 떨어졌던 것을 좌익과 기회주의 언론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민생보다 자유를 강조했기 때문이라 씌웠다. 순거짓 선동이자 가짜뉴스다. 민생이 힘든 건 윤석열 1년 반 탓 아닌 문재인 5년 탓이다. 문재인의 부동산 정책, 소득주도 성장 퍼주기, 극단 노동정책, 기업 죄악시, 국가 부채 급등, 탈원전이 민생을 망쳤다. 기회주의 상업 언론들은 그런데도 여전히 이준석 잘못 없다는 양 대서특필한다. 박근혜 탄핵 받기리 협업하는 것인가? 이준석보다 윤석열 대통령의 오만 플러스 극단 정치가 더 나쁘다는 여론 조작이다. 여권의 실책도 물론 있다. 홍보, 선전선동, 설득, 전파, 판촉, 상품성이 약했다. 응집력, 전투력, 사명감이 뒤졌다. 이럴 땐 여권 지휘부를 바꾸는 게 급선무이자 필수적이다. 결론은 새 진영 데뷔시키라는 것. 그래서 권한다. 1. 인요한 혁신위원회는 존속시간을 연말에서 12월 중순까지로 대폭 앞당겨라. 마지막 날에 그간의 혁신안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발표하라. 그리곤 무대를 떠나라. 2. 혁신안을 인준하는 즉시 국민의힘 현 진영은 총사퇴하라. 그리고 새 여당 지휘부가 등장해야 한다. 3. 국민의힘 새 지휘부는 기자회견을 열고 당의 새로운 진로와 결의를 국민 앞에 천명해야 한다. 제2의 다부동 전투 플러스 인천 상륙작전에서 죽을 각오로 싸워 이기겠습니다. 라고. 4. 새 지휘부는 투철한 주적 개념, 스타성, 수월성, 전투력, 위트, 재기발랄, 감수성을 갖춘 인재들을 뽑아 올려야 한다. 구닥다리 NL꾼들의 궤변, 억지, 허위를 일거에 박살낼 장수급을, 예컨대 한동훈, 원희룡, 박민식과 신원식 행정부에 있더라도, 그리고 재야 투사들을 맹물 국민의힘 털어버리고 싸워 이기는 국민의힘 만들라. 이런 내용인데요. 오늘도 유근일 선생 칼럼 강렬합니다. 혁신이 뭐 애쓰는 건 알지만 오버하지 말고 질질 끌지 말라는 건데요. 이준석, 유승민 내 시간 끌고 그걸로 무슨 마치 혁신안이 다 되는 것처럼 하지 말으라는 얘기죠. 그거는 여러 개 중에 하나 있을까 말까 없어도 되는 일인데 너무 시간을 끈다. 그리고서는 결국 소득도 없이 망신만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선거에 이기는 것도 중요하는데 선거에 이기기 위해서는 국민의힘을 진짜 혁신하고 정체성을 바로 세워야 되는데 지금의 국민의힘은 안 되니까 대폭 교체하고 새로운 인물을 지도부서부터 날려보내라. 지도부 총사퇴하고 새로운 인물로. 그러나 그 새로운 인물 누가 봐도 우와! 참신하고 강렬하고 다부동 전투, 인천 상륙작전 죽을 각오로 싸워서 이긴 그런 맥아더 장군, 그때 당시에 김동석 대령 등등의 목숨 건 그런 장수들이 필요하다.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 안 된다. 빨리 혁신안 마련해서 12월 중순에는 혁신안 발표하고 그와 동시에 지도부 빨리 물러나고 새로운 지도체제, 그게 이제 비대위가 됐든 나와야 되는데 투철한 사람으로 나와달라, 이런 얘기죠. 그리고 디테일도 여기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지금의 패착 요인도 디테일 적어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떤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어떤 이슈를 선점해야 될 게 여기서 다 나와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부정선거, 유근일 선생도 여기서 지적을 했네요. 부정선거 막는 대안을 혁신위에서 만들라, 이런 얘기인데 특위 만들면 돼요. 그래서 여론을 띄워야 대통령실도 행동하고 검찰도 행동하고 경찰도 행동할 거 아닙니까? 아, 진짜 미치겠네. 12월 중순까지 엄원대 시간 뿌리지 마시고 혁신안 나오고 빨리 만들어서 진짜 혁신안. 이준석 데려오는 게 무슨 혁신안입니까? 진짜 혁신안. 그리고 참신한 새 인재로 새로운 지도부는 극적으로 바꿔라. 극적인 거. 극적인 거. 이야, 할 줄 아나. 극적인 거. 자, 김기현 대표 이제 물러나시고요. 혁신안 권고대로, 그거는 혁신안이 잘한 것 같아요. 김기현 대표 이번에 한번 국회의원 안 하면 어떠합니까? 아니면 아싸라게 멋있게 수도권 험지에 나간다고 발표하든가, 아니면 호남에 나간다고 그러든가, 그 정도 깡은 있어야 되는. 아니에요. 여기는 왜 노무현 같은 사람이 없어? 노무현은 민주당 달고 부산에 험지에 나갔잖아요. 그 다음에 스타 된 거 아니에요?
스타 될 수 있는 찬스인데, 아, 호남에 나가든지 험지에 나가봐. 영남 자기 텃밭 버리고 그럼 완전 스타 되는데, 그걸 자기가 스타 되기 것보다 그냥 지금 당장 금배지 달고 싶어서 그냥. 그러니까 좁쌀 영감들만 모여있으니 뭐가 되겠습니까? 인요한 위원장 잘하는 것도 있고 약간 부족한 것도 있는데 그래도 응원 많이 해줍니다. 여기서 질질 끌지 말고 인천 상륙작전 성공시켜 주시듯이, 그 다음에 할아버지 때 조부들 때 우리 그 진짜 변방에 아무 후진국의 민주주의, 그 다음에 기독교 문화 이거를 근대화시키는데 큰 역할을 하신 선조들 아니에요? 손자인 인요한 위원장이 멋지게 단칼 승부 봐주시길 바랍니다. 아직은 응원합니다. 이럴 때 빡! 빡! 질질 끌려다니지 말고 빡! 아유 참 답답하다. 빡! 해주시기 바랍니다.